항공사 승무원 채용 공고에 항공 이모라는 명칭이 사용된 사실이 알려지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기혼 여성과 주부 승무원 채용 공고를 내며 항공 이모라는 용어를 사용한 건데요. 지난 이일 중국 현지 매체에 따르면 상하이에 본사를 둔 저비용 항공사인 춘추항공은 최근 채용 공고를 발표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십팔 세에서 이십오 세 사이의 젊은 여성을 승무원으로 채용해온 중국 항공업계 기조와는 사뭇 이례적인 공고인데요. 춘추항공의 채용 담당자는 현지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기혼 여성은 삶의 경험과 공감 능력이 풍부해 어린이와 노인 승객을 더 잘 돌볼 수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那 相比起 刚刚毕业的学生，那 么这些姐姐们还是具有非常独特的优势的。
다만 이 채용 공고에서 사용된 항공 이모라는 명칭이 논란이 됐는데요. 논란은 곧장 중국 에스엔에스에서 칠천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확산했습니다. 현지 네티즌들은 여성에게 무례한 호칭이다. 전통적인 가정주부 이미지를 떠올리게 한다. 중년 여성에게 가해지는 멸칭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논란이 확산하자 춘추항공 측은 차별 의도는 없었다라며 기혼 지원자를 구분하기 위한 명칭일 뿐이며 업무, 급여, 승진 경로는 다른 승무원과 동일하다라고 해명했습니다.